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소얀입니다. 처음으로 얼굴 뵙고 인사드리게 되네요. 제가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그래도 어, 조금씩이라도 구독자가 늘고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여러 가지 알찬 정보로 어, 가져올 거고요. 제가 지금 뜨고 있는 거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지금 뜨고 있는 게 요거 그때 아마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 잉그리드 스웨터 저희 아빠 선물로 드릴 거 요만큼 떴거든요. 그래서 요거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고요. 중간에 제가 한번 어, 애기 기관지염 걸리고 아주 아팠어가지고 진도가 되게 쭉쭉 나가다가 중간에 많이 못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좀 지쳐지다가 이제 어제 어, 애기 아이 아빠랑 아이랑 같이 휴가 보내놓고 저 혼자 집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혼자 뜨기 하면서 어, 진짜 집중해서 떴더니 좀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떠가지고 이제 곧 돌아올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카메라를 켜보았습니다. 예쁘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남자 사이즈라서 이렇게 넉넉하게 나온 거고요. Top-down drop shoulder에 top-down은, top-down인데 drop shoulder 구조로 떠지는 남자 스웨터입니다. 아마 여자 스웨터도 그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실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산네스가 원작실 사용했어요. 피어긴트라는 실이고, 요 실은 어, 되게 rustic하고 내추럴한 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울실이고 전형적인 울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되게 냄새도 약간 처음에 이게 좀 적응이 안 되는데 양 냄새가 좀 나요. 그래서 이게 조금 음, 냄새 예민하신 분들은 좀 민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되게 내추럴한 느낌 좋아해서 어, 근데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좀 따갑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워낙 겨울, 가을, 겨울에 입을 옷이 풀오버기 때문에 안에 이제 뭐 받쳐 입고 입으면 되게 괜찮을 것 같고, 음, 무늬 되게 예뻐요. 그래서 지금 메인 무늬가 멍석, 아, 멍석 무늬로 시작을 하고, 그다음에 요 다이아몬드, 어, 케이블로 한 코로 꽈배기를 이용한 케이블, 아, 그 다이아몬드, 그리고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어, 립 스티치.
Double rib stitch, 그리고 여기 또 망상무늬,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다이아몬드, 지금 다이아몬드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이 되는 구조고요. 여러분은 요즘 지금 뭐 뜨시는지 궁금하네요, 정말. 근데 요게 다이아몬드 무늬가 생각보다 정신을 한순간에 놓으면 어, 코스랑 이런 걸 체크해보지 않고 그냥 뜨다 보면은 어, 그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풀었습니다. 푸는데 이 실이 되게 엉키는 실, 서로 엉키는 실이어가지고 풀 때 막 쉽지는 않, 막 술술 풀리는 실은 아니더라고요. 저는 무늬를 틀리지 않기 위해서 어, 그 반복되는 구간이 나올 때마다 그 전에 잘 맞게 떴는지 한 번씩 확인하고 뜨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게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떠야지 어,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 어, 지금 이제 다음 도안 요거 뜨고 지금 원래는 팔월 안에 요거 다 뜨고 그리고 제 모던 웨이브 top 엄마 걸로 지금 하나 더 떠서 선물할 예정이었는데 아, 다 뜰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구월부터는 어, 저 본격적으로 가을, 겨울 도안 지금 작업 들어가야 되는데 디자인을 계속 고민 중이긴 하거든요. 어떤 디자인을 원하시는지 의견 주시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도안을 만들고 제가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데 어, 그래도 구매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뿌-, 뿌듯하고 만약에 이제 열심히 만들었는데, 어, 도안을 아무도 구매해 주시지 않으면 좀 그래도 어쨌든 결과적으로 힘이 빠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도안을 만드는데 원동력이 생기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제 디자인을 이제 좀 예쁘게 봐주시는 분들이 그래도 많진 않지만 구매해 주시니까, 어, 좀 저 열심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요즘이고요. 레이블리 사이트에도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잘 못하지만, 어, 구글로 열심히 번역기를 돌리면서 체크해가면서 제가 지금까지 낸 도안들 어, 가장 최근에는 모던 웨이브 탑을 포함해서 세 가지의 도안을 오픈했고요. <clears throat> 두 가지는 코바늘 소품이에요. 그래서, 어, 보틀백이랑 모자, 코바늘은 다행히 이제 기호 도안이기 때문에, 기호랑 서술이 같이 있는 도안이기 때문에 크게 뭐 해석하거나 그런 게 막 어렵진 않았는데, 그 모던 웨이브 탑은 완전 소설, 서술 도안이잖아요. 그래서 어, 서술 도안이지만 제가 다행히 영문 약식으로 기재를 많이 해놓아서 어, 처음에는 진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막상 해보니까 할만은 했어요. 그래서 업로드를 했고, 어, 모던 웨이브 탑은 제가 완전 지금 뭐 완전 신규 작가잖아요. 근데 그래도 구매해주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렸고, 그 레이블리 사이트는 제, 제가 항상 이제 구매용으로만 원래 아이디를 계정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clears throat> 판매 계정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되게 어떻게 찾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서치를 많이 해가지고 어떤 친절한 분이 블로그에 그 레이블리의 도안 판매하는 방법을 정말 세세하게 알려주셔가지고 그거 보고 겨우 계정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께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댓글에도 남겼고 블로그 이웃에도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아, 너무너무 진짜 제가 안 그랬으면은 안 그래도 지금 알려지지도 않았는데 스마트 스토어랑 도안입티로는 한계가 좀 있거든요. 인스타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인스타가 어, 생각보다 활성화시키는 게 어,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시도는 이제 하고는 있는데, 그 레이블리는 해외 니터들이 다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아마 니터라면 먼저 레이블리를 가장 많이 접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그랬고. 근데 레이블리에 도안 올리는 게 생각보다 막 쉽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해외 계좌, 그 페이팔 계정도 만들어야 되고, 그다음에 어, 거기 업로드해야 되는 계정을 따로 파야 되는데 그게 되게 엄청 꽁꽁 숨겨 있었어요. 프로 계정이. 그래서 어쨌든 무사히 잘 업로드를 했고, 어, 제 소소한 그 소소얀으로 이제 업로드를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원래는 주부이고 다른 일도 막 해야 되는 상황인데 뜨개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제 도안을 만드는 게 이제 제 꿈이어서 이제 시작한 거거든요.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계속 성장하면서 배우면서 어, 그렇게 나가는 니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지금 이제 새로운 도안, 이제 가을 겨울에 뜰 도안을 지금 이제 구상 중이거든요. 계속 지금 어, 아, 막 패턴지 또 찾아보고 하면서 어, 원래는 그 일반적인 그 케이블 무늬, 제가 또 심플한 걸 좋아해서 케이블 무늬로 그냥, 그냥 심플한 베이직한 느낌의 아, 풀오버나 가디건을 만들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실에 맞춰서 디자인을 할 계획인데 <clears throat> 다음 실이 요거거든요. 요거 많이 아시죠? 카디프 실이고 캐시미어 실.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큰맘 먹고 주문했습니다. 저를 위한 선물로. 이게 되게 가격이 부담스러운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걸로 옷을 뜨기보다는 어, 옷을 떠도 뭐 그냥 반팔? 이 정도만 뜨고 스카프를 많이 뜨세요. 왜냐면 이게 또 이제 쓰, 뿌띠니트 작가님 소피 스카프 원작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스카프로 많이 떠서 선물하세요. 워낙 부드럽고 캐시미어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거 열 벌 주문해가지고 요거에 맞춰서 디자인을 이제 구상 중이고요. 그러니까 맨살에 닿는 거다 보니까 되게 아, 뭔가 그냥 외투나 자켓 느낌보다는 그냥 진짜 가볍게 입을 수 있는 풀오버나 가디건, 맨살에 입어도 되는 가디건, 음, 그렇게 디자인을 구성하고 있고요. 비치무늬도 지금 넣어볼까. 근데 겨울은 또 아란의 계절이니까 아란 느낌으로 가볼까 했는데 요 실은 아란 느낌이랑은 좀 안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 심플하거나 케이블? 작은 케이블 정도의 느낌으로 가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고요. 스와치를 떠봐야지 본격적으로 디자인에 대해서 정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 이것도 떠야 되고 제가 엄마 지금 스웨터 또 떠야 되거든요. 아, 제 그 모던 웨이브탑 엄마 거 지금 하나 더 떠야 돼가지고 그것도 지금 떠야 되는데 팔월까지 다 끝낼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아마 엄마 거는 구월까지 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보다 이게 오래 걸려, 오래 걸리네요. 중간에 좀 아프기도 했었어가지고 뜨개를 거의 놓았을 때가 있었거든요. 휴가도 있고 애기 방학도 있고 해가지고. 그리고 저는 밤새서 뜨개는 안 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그렇게 한번 했는데 어, 그러면 다음날 일상이 다 무너지더라고요. 그리고 자세도 워낙 제가 안 좋기도 하고 통증이 심해서 뜨개는 웬만하면 열두 시 안에 다 해결하고 잠을 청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그냥 하기로, 아무리 빠져도 그렇게 하기로 저한테 약속을 했어요. 그래야지, 어, 건강에도 무리가 안 가고 아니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지는 편이라서 숙면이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뜨개를 오래 하려면, 건강하게 오래 하려면 잠을 잘 자야 돼요. 어, 잠도 잘 자면서 건강을 유지하면서 뜨개하는 라이프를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오늘 좀 수다를 많이 떨게 되는데 제가 보그 자격증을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지금 대바늘, 어, 대바늘 그 입문이랑 강사 자격증을, 어, 시-, 신청해두고 기다리는 상태인데 이게 이월 달에 제출한 것 같은데 아직도 안 나왔어요. 근데 얼마 전에 선생님, 저 다녔던 공방 선생님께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제 곧 나올 것 같다고 연락을 주셔서 어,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격증 발급 비용이 꽤 되더라고요.
아, 보그는 정말 돈덩어리인 것 같아요. 물론 그만큼 얻어가는 것도 되게 많아요. 뜨개의 세계가 정말 넓기 때문에 그 뜨개의 그 그냥 처음에는 top-down으로 보통 시작을 하시잖아요. 그냥 영문도안, 저도 그랬고, 저도 영문도안, 뿌띠니트 작가님 영문도안 뜨면서 top-down 가디건, 애기 가디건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것도 저 처음에는 되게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뜨다 보니까 이제 다른 연옷 되게 진짜 많아요. 그 구조라든지 이런 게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죠. 근데 보그를 해보니까 또 보그만의 세계가 있고, 처음에는 저는 뜨개는 정답이 없다라는 말이 좀 공감이 잘 안 됐었거든요. 왜냐면은 정답이 있으니까 우리가 처음에 어떤 그 매뉴얼이나 지침을 보고 배우게 되잖아요. 그거는 맞거든요. 근데 어, 그 안에서 자신한테 맞는 거를 적용시켜서 뜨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 과정이 되게 여러 가지 작품을 떠, 떠봐야지 알 수 있는 것 같고 눈이 되게 시야가 넓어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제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취향의 핏이 있고 옷이 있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그 기법, 어떤 기법들이 제일 최적화된 건지 적용을 시켜나는, 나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는, 여러 가지 그 방법이나 기법 이런 것들은 좀 배우면 좋은 것 같아요. 도움이 되는 것 같고, 보그는 그래서 저한테 되게 많은 도움이 되었고요. 어, 하면서 되게 아, 굳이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했거든요. 여러 분들도 마찬가지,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너무 지나치게 어, 집착하는 느낌? <laughs> 저는 좀 그런 느낌을 좀 듣긴 했는데, 근데 그만큼 하고 나면은 어, 만족감은 되게 커지고요. 완성도가 다릅니다. 그냥 기성복같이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보그는. 근데 뜨개 옷이 꼭 기성복같이 만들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내추럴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 보그가 꼭 정답이다, 일본식이 정답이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근데 어쨌든 알아두면은 내가 그거를 알고 적용시키는 거랑 아예 모르고 그거를 아예 배제시키는 거랑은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배워두면 좋은데, 이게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다 보기 때문에 어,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코바늘도 배우고 싶은데 정말 시간이 없어요. 핑계일까요? 또 보그를 고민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음, 자기 지금 상황에서 시간과 어, 경제력 등 여유가 좀 있으시면은 배워두시면 어, 뜨개를 계속 할 생각이 있으시면 사랑하시고 하면은 정말 추천드려요. 음. 그리고 어쨌든 작품은 많이 떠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주절주절 이렇게 수다를 떨었는데요. 저도 되게 많이 지금 부족하고 배워가면서 성장하는 니터이면서 또 도안 만드는 작가가 되고 싶은 희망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이와 아빠가 오기 전에 이렇게 아침에 카메라를 켜서 이런저런 얘기를 해보았고요. 혹시 뭐 또 저에게 궁금하시거나 그런 부분 있으시면은 제가 어, 알려 그거 이제 참고해서 다시 영상을 또 만들거나 그렇게 해볼게요. 어, 저는 뜨개 모임을 너무 가지고 싶은데 그게 좀 안 돼서 어, 그게 이제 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주변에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이제 소통하면서 배우는 부분이 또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한뜨나 이런 거 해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오늘도 즐거운 어, 하루 되시고 냉방병 조심하시고 건강 잘 지키시면서 어, 즐거운 뜨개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